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은 부활주일로 지켰습니다. 낮 예배 중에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은혜를 받고 부활절 감사특별 헌금을 드렸습니다. 밤 예배에는 부활절 감사 예배를 드리며 박미화 집사의 특송과 시온, 호산나, 할렐루야 연합찬양대에서 준비한 찬양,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설교와 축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부활절 특별 헌금을 아직 실시하지 않으신 성도님들께서는 빠짐없이 동참 바랍니다. 제오 차 희년맞이 비전 헌금 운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 작정을 하지 않으신 교우께서는 작정서의 작성 후 헌금 바구니에 넣어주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내 온라인 작정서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회 연합회에서 주관하는 제삼십구 회 사랑의 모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제네바 신학대학원 도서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되는 본 행사에 참여는 사랑의 모임 홈페이지와 담당 교역자를 통해 후원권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매하신 후원권 수에 따라 소정의 리워드 상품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십칠 일까지 진행되는 본 행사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에 다음과 같이 대처하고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는 예배당 예배로 드립니다. 총 사 부 예배로 일 부는 오전 일곱 시에, 이 부는 아홉 시에, 삼 부는 열한 시에, 사 부는 오후 한 시에 드립니다. 온라인 예배는 삼 부를 송출합니다. 주일 학교는 오전 아홉 시와 열한 시에 부서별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며 아홉 시 예배는 온라인으로 동시에 송출합니다. 중고등부 에스에프씨는 이 부 예배를 드린 후 부서별 장소에서 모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예배는 자유롭게 착석해 주시고 이, 삼, 사 부 예배의 장년은 제일 성전 일 층에 교구좌석에 착석해 주시며 중고등부 에스에프씨는 이 부 예배에, 대학부 에스에프씨와 청년회는 사 부 예배에 제일 성전 일 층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거리두기를 위해 스티커 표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와 동반하시는 성도께서는 안내된 예배 장소에서 드리실 수 있습니다. 예배 시간을 포함한 교회의 모든 장소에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 바라며 성도 간 접촉을 자제 바랍니다. 예배 후 바로 귀가 부탁드리며 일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신 경우 야외 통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밀접 접촉자이시거나 기저질환, 발열 등의 증상이 있으신 경우 개인과 교회의 안전을 위해 온라인 예배로 드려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교회 내 식사 모임과 시설 이용이 제한되는 점 양해 바랍니다. 부활절 맞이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 운동 시상이 삼 부 예배 중에 있겠습니다.
사월 정기당회가 사 부 예배 후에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피택 직분자 모임이 오늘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금일 주일밤 예배는 별들의 학교 후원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오후 일곱 시에 제일 성전에서 드리며 설교는 송광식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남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제이 성전에서 드리며 설교는 박재형 강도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아홉 시에 제이 성전에서 있겠으며 온라인으로도 동시 송출됩니다. 다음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지킵니다. 낮에는 모범 어린이 시상이 있겠으며 밤에는 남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